왼쪽 먼저 봐주세요. 자, 아, 이 커플도 참 잘 어울리네요. 네, 네, 좋습니다. 장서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뻐꾸기 둥지에서 이화영 역할을 맡은 이채영입니다. 사실 화영이란 역할은 아마 어떤 분이 하시게 되더라도 굉장히 매력적이게 보일 수 있는 좋은 역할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오디션, 예, 대본을 리딩을 감독님 앞에서 했을 때, 선배님들 앞에서 했을 때 제가 된다는 확신이 없어서 누가 이 역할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참 안 됐다 <laughs> 그 생각을 어려우니까 했는데 제가 영광스럽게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유가 가장 큰 부분이 아무래도 말씀하셨듯이 아이를 출산하고 모성애에 대한 부분에 굉장히 역할 자체가 포커싱이 맞춰 있기 때문인데요. 어, 드라마를 시청해 주시면 알겠지만 물론 아이를 갖게 되는 계기가 그게 복수든 사랑이든 아이를 갖고 나서 엄마들은 굉장히 달라지더라고요. 어, 제가 이 역할의 롤모델을 잡은 건 저희 친언니입니다. 저희 친언니가 원래 이십 대 때 굉장히, 어, 천방지축이었는데 아이를 갖더니 사람이 달라지고 인생이 바뀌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자에게 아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큰 거구나. 모성애라는 건 그만큼 위대한 거구나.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그리고 출산하는 장면 같은 경우는 기존에 다른 배우님들이 하셨던 부분을 모니터했는데 예쁘게 아이를 낳으시더라고요. 그냥 악, 악, 악 이렇게 <laughs> 낳으시는데 그렇게 하면 아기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진짜 아기가 <laughs> 나오는 것처럼 연기를 했습니다. 아마 이 드라마에서 초반에 화영은 안 예쁠 거예요. 어, 많은 분들이 외모나 이렇게 몸매나 이런 분들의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셔서 저도 굉장히 그런 부분 때문에 제 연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올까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 화영이라는 역할이 그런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뭐 다 많은 것들 내려놓고 정말 이화영이라는 인물에만 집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예쁘게 봐주셔서 사실 저는 막장의 기준이 뭔지 모르겠거든요. 다 사람 사는 얘기라 아마 공감하면서 충분히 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